샬롬. 감리교회든 장로교회든 로마 카톨릭 교회든 모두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과 처음 그리스도인의 전통 위에 세워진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각 교회마다 독특한 신앙의 전통이 있습니다. 특히 개신교회들은 그 전통을 세운 사람의 신학적이고 철학적인 관점이 잘 반영되어 있죠. 감리교회 또한 존 웨슬리의 신학적, 신앙적, 실천적 관점과 이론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웨슬리는 자기의 교리나 신념을 가르치기 위한 방법으로 자신이 했던 설교문 중에 오십여 편을 추려서 표준 설교문으로 출판을 했습니다. 이 웨슬리 설교문을 이제 우리가 찬찬히 살펴보면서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는 방식, 감리교인으로서의 신앙의 방식, 그 원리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존 웨슬리 톺아보기를 통해 존 웨슬리 회심 기념주일인 오월을 맞아 웨슬리의 신앙과 신학 핵심을 찾아가는 그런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설교는 존 웨슬리 표준 설교 이 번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웨슬리의 연대기로 보면 그리스도의 완전이라고 하는 설교보다는 약간 먼저 기록된 설교문이고요. 존 웨슬리가 옥스퍼드 대학교 세인트 메리 채플에서 했던 네 편의 설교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웨슬리는 이 설교에서 그리스도인을 두 부류로 나눕니다. 먼저는 almost a Christian, 그리고 다음은 altogether a Christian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요. 이 설교문에 앞서서 존 웨슬리의 구원론 핵심이 잘 드러나 있는 설교문을 먼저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건 웨슬리 표준 설교 일 번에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웨슬리의 말을 빌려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것, 이것에 그리스도인의 신앙 그 핵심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공로로 죄의 용서를 받고 우리를 향해 선의를 베푸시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됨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통해 우리의 지혜와 공의, 성화와 구속함, 한마디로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주님을 가까이 굳게 붙잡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로 인해 멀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고 우리가 거룩함과 공의로 성장하게 하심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감리교 또 존 웨슬리 구원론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믿음이라는 것은 그것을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얼마나 믿느냐, 얼마나 잘 믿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겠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설교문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의 일종의 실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 시대의 에피쿠로스 철학자이자 시인인 티투스 루크레티우스 카루스의 시 한 편을 한번 나누길 원합니다. 선한 사람은 덕을 사랑하기에 죄를 짓지 않습니다. 반면에 악한 사람은 처벌이 두려워 죄를 짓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시인데요. 에피쿠로스 학파라는 걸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주로 기쁨과 행복, 쾌락을 추구하면서 고통을 멀리하는 것이 최고의 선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존 웨슬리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에서 이 시를 인용할 때에 구원에 이르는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별하는 일종의 지표로 사용합니다. 오늘 웨슬리가 인용한 설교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팔 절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믿고 받아들일 수 없었던 유대인들이 바울을 처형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압송하려고 했죠. 하지만 바울은 로마로 보내줄 것을 요청합니다. 로마 시민이기도 했으니까요. 오늘 본문은 당시 가이사랴 지방의 총독이었던 베스도와 팔레스틴 지역의 왕이었던 아그립바 앞에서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바울이 어떻게 회심을 했는지 이야기를 이어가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이야기를 전합니다. 일종의 전도를 한 셈이죠. 그때 아그립바가 그 이야기를 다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대로 더 가다가는 네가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만들겠구나. 이렇게 말이죠. 바울의 전도에 거의 그리스도인이 될 뻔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설교의 제목인 Almost Christian, Becoming Almost a Christian의 내용과 일맥상통하죠. 웨슬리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성화와 완전을 향해 나아가는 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 안과 밖이 다르지 않은 그런 믿음 생활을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속은 아직 완전히 믿지 못하는데 겉으로는 믿는 척할 수 있다라고 말하죠. 그렇게 겉으로만 믿는 척하는 그리스도인, 그것이 바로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almost Christian입니다. 안과 밖이 서로 다르지 않은 믿음의 사람, 그것을 웨슬리는 altogether Christian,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죠. 그럼 이 두 가지 almost Christian과 altogether Christian을 한번 비교해 봐야겠죠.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almost Christian은 이 신앙의 핵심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잘 믿는 사람으로 보여지기 위해 정직함과 정의를 추구하고 사랑할 것을 강조하기도 하고요. 성경에서 하지 말아라 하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선을 이루기에 최선을 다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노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두 자기가 하지 않았을 때 올 수 있는 어떤 불이익, 처벌, 불안함, 불명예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것이죠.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면 이 정도는 사람들이 알지 못하겠지 생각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아니라 사람의 눈이 늘 행동의 기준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여전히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한 결국 반쪽짜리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물론 이것만으로도 거의 그리스도인에 다다른 것이니까 나쁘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감리교인, 진정한 그리스도인, 참된 믿음의 사람이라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어야죠. 웨슬리의 말을 빌려봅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마땅, 가져야 마땅할 참된 믿음은 성경과 교리를 믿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구원받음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교만과 분노, 욕망과 모든 불의로부터 또한 육체와 영혼의 모든 더러움으로부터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합니다. 하나님과 모든 인류를 향해 죽음보다 더 강한 사랑으로 그 마음을 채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랑, 이것은 모든 사람을 위해 사용되고 사용되어지기에 영광스러운 것. 누구든지 사랑으로 역사하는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은 거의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을 넘어 전적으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 altogether Christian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좋은 것을 믿고 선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사람. 우리 감리교인들의 믿음 생활 그 목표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감리교인으로서 감리교회를 다니는 우리 모두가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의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거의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에 머물지 않고 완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이 경험을 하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함을 받아 그 은혜로 자유롭게 의롭다 여김을 받는 경험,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하나님과 평화를 누림을 알게 되는 경험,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기쁨으로 지내는 경험, 그리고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마음에 쏟아져 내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갖는 경험을 하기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죽기까지 감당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소서. 사람들의 눈만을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게 하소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그 완전을 향해, 그 거룩함의 완전을 향해 묵묵히 꾸준히 걸어가게 하소서. 사람들의 눈에 신실한 사람으로 보이는 데에만 급급하지 않고 주님 안에서 주님의 눈에 참된 그리스도인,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